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어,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이 뒤에 있는 연식이 굉장히 좋고 킬로수도 짧은, 네, 보증이 많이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어요. 한번, 어, 소개 받아보시죠. 네, 더 케이나인이고요. 삼 점 팔의 플래티넘 투 등급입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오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형으로 나온 모델로서 칠만 킬로미터뿐이 주행을 안 한 완전 무사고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깔끔한 실버 색상에, 어, 속 안에 내장은 초코 브라운으로, 어, 내, 내관과 외관이 정말 조화를 잘 어울리고 깔끔하면서도 관리가 편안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이천만 원대에 소개시켜드리니까요. 끝까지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천천히 보러 가시죠. 네, 더 케이나인 삼 점 팔의 플래티넘 투 등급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어, 그리고 깔끔하고 깨끗한 실버 색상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리고 정말 관리가 잘 돼 있는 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문콕조차, 문콕이 아니라 <laughs> 돌팀 흔적조차 보이지 않을 정도의 차량이고요. 라이트 상태도 보시면 너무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쪽 반대쪽도 라이트 상태 한번 보여드리고요. 밑에 쪽 하단 범퍼 쪽도 한번 보시고 정말 깔끔하고 깨끗하기 때문에, 어, 자세히 더 더욱 더 보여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기아 마크 있고요. 어, 어라운드 뷰의 전방 카메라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그리고 차량 번호는 이오일 노에 이육공사 번 차량 번호 메모해 두시면서 보시면 더욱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 깔끔한 실버색인데, 어, 다른 차량들의 실버색들보다, 색들보다 훨씬 더, 어, 정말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그러면서 스포티한 분위기까지 같이 자아내기 때문에, 어, 더욱더 보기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휠은 정말 깨끗해요. 깨끗하고요. 어, 그리고 타이어는 앞에 타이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옆에서 보셔도 진짜 문콕 없을 정도로, 기스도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뒤에 휠도 깨끗합니다. 근데 뒤에 타이어는 많이 남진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대각선에서 보셔도 네, 정말 제가 여러분의 눈이 직접 되어서 보고 있는데 정말 말끔하고 깔끔하고 깨끗하고 좋단 말뿐이 안 나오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휠은 네 짝 다 깨끗한데, 어, 손톱만큼의, 어, 조금 조금이 그 기스가 아주 조금 있어요. 그거는 복원 서비스를 통해서 고객님들께 깨끗하고 더욱더 깔끔한 차량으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플래티넘, 네, 플래티넘 투 등급이고요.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습니다. 대형차에서는 빠져서는 안 될 전동 트렁크, 네, 매력적인 전동 트렁크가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속 안에도 어, 정말 깨끗하고 또 뒤에 쪽에는 크롬 몰딩이 돼 있어서 어, 실버와 크롬 몰딩 굉장히 잘 어울리죠. 네, 정말 고급스러움이 물씬 풍기고요. 골프장이나 마트를 가셨을 때도 어, 열어놓고 뭘 하셔도 너무너무 고급차구나 라는 게 한 번에 눈에 딱 띕니다. 그리고 이 차량 침수차이거나 키로수 조작한 차량의 시 백 퍼센트 환불 도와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드 미러 쪽, 네, 이 사이드 미러 크롬 몰딩이 너무너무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사이드 뷰 카메라까지 달려 있고요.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실내를 보는데요. 실내 색상이 초코 브라운 색상입니다. 짙은 초코 브라운 색상이고요. 어, 이 실버 색상이랑 브라운 시트랑 정말 잘 어우러, 자, 잘 어우러진다, 진, 집니다. 네, 정말 잘 어우러집니다. 네, 말도 잘 안 나올 정도로 이쁜데요. <laughs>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어, 그리고 우드 그릴과 함께 팔걸이 깨끗합니다. 네, 안 깨끗한 부분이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요. 그리고 관리가 힘드신 분들은 바로 이 차량을 택해, 택하시면 너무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또 케이 나인 중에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조금 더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 색상을 택하시면 더욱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는 그냥 신차라고 보시고 오셔도 되실 정도로 정말 깨끗합니다. 네, 말끔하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전동 시트 있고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파이핑이 되어 있어서 더더욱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자아내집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있고요. 주유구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마련돼 있어서 어, 보험료 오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대시보드, 네, 이런 라인까지 한 땀 한 땀 바늘로 되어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럽고요. 어, 초코브라운의 내장으로 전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더 매력적이게 다가옵니다. 하고 시트도 보시면 초코브라운의 이 시트가 아니라 이 핸들인데요. 어, 이쪽에 우드 그레이까지 너무너무 조화가 잘 어울려요. 그리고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팔걸이 쪽도 어, 손톱 자국이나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walk-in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보조석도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해놨네요. 네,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 팔걸이 쪽 너무 깨끗합니다. 네, 천정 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정 쪽도 너무 깨끗하기 때문에 제가 자신이 너무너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그리고 이쪽에, 어, 스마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위에 쪽에는 에이치유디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되기 때문에 앞만 보고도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키로수 보시면 칠만 칠천구백이십칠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일반 부품까지 보증이 넉넉히 아주 많이 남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어, 좌회전 깜빡이를 켜면 side view 모니터에서 이렇게 가운데 쪽에 계기판에 이렇게, 어, 뒤에 쪽이 나타나지고요. 반대쪽도 넣어보시면 반대쪽도 이렇게 side view 모니터에서 나옵니다. 하고 블루투스 기능이랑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고요. 제가 이게 조금 어두워서 후레쉬를 켰더니 정말 눈부시게 <laughs> 잘 비춰지네요. 네, 그리고 이 옆에 쪽에는, 음, 대화면, 대화면 내비, 네, 십이 점 삼 인치의 대화면 내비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를 넣어보면 후방 카메라나 어라운드뷰 선명한 화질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네, 이 밑에 쪽에 보시면, 어, 아날로그 시계와 함께 또 밑에 쪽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통풍 시트 양쪽에 있고 열선 시트 양쪽에 있습니다. 하고 열선 핸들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어, 또 이십 년형이다 보니까 플래티넘 이 등급에는 예전엔 안 들어가셨던, 어, 개선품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같이 추가가 돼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해-, 전자기어봉이랑 주차 모드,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엔 디아이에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뒷좌석 커튼 버튼, 네, 뒷좌석 커튼도 고장나면 수리비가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고장 안 난 차량으로 꼭 확인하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 위에 쪽에는 유보 에스오에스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인데요. 유보 기능은 고객님들이 잘 아시다시피 핸드폰 어플을 통해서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를 조절할 수 있는 좋은, 어, 편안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 키는 스마트 키 두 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잘 관리되어 있고요. 뒤쪽 넘어가 보시기 전에, 어, 네, 프리미엄 유리막 코팅, 네, 유리막 코팅 백이십만 원 상당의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뒤에 쪽으로 넘어왔는데요. 뒤에 쪽도 팔걸이 쪽 보시니까 너무 깨끗하죠. 위에 쪽도 그렇고 어, 더러운 부분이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흠을 찾을 수가 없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쪽에는 이렇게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이 마련되어 있고요. 어, 시트 상태 또한 정말 깨끗하고 어, 엠보싱이 곳곳에 살아 숨쉬는 것 같습니다. 네, 깨끗하죠? 그리고 보조석 뒤쪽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걸이 깨끗하고요. 네, 그리고 디아이에스 뒤쪽에 장착되어 있고요. 어, 뒤쪽 팔걸이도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차량을 찾으시는 분은 이 차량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정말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 있고요. 그리고 그 앞에 쪽에는 보시면 프로토 에어컨이나, 어, 양쪽에 열선, 뒷좌석 커튼 버튼 있고요. 어, 보조석을 앞뒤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전동 시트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고, 어, 프로토 에어컨에 이렇게 액정, 여기에 액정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네, 액정이 나오죠. <laughs> 이런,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그리고 그 위에 쪽에는, 어, 송풍구가 있습니다. 네, 에어컨이나 히터 등등이 나오기 때문에, 어, 뒤쪽에서도 따뜻하고 시원하게, 어, 맞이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좋은 차량, 깨끗한 차량, 어, 이십 년형에 칠만 킬로미터뿐이 안 뛴 차량, 보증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완전 무사고의 차량을 이천만 원대에 소개시켜 드리니까요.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네, 집 앞에서 차량을 받아보시고 정말 깔끔한 차량, 깨끗한 차량, 정비가 잘 된 차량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해 주시면 정말 상태 좋은 차량들, 이 차량도 너무 좋은데요. 정말 좋은 차량들이 즐비하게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어, 아침, 저녁 두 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하게 소개시켜 드리고 있어요. 그것도 제가 직접 엄선한 차량들만. 네, 그러니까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오늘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어, 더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더 케이나인이고요. 삼 점 팔의 플래티넘 이 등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형으로 나온 모델로서 이천십구 년 오월에 등록한 차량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어, 완전 무사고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킬로수는 칠만 칠천 킬로미터뿐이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오 년에 십이만까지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라 키로수, 네, 연식 전부 다 보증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일반 부품까지, 엔진 미션을 포함한 일반 부품까지 모두 가능한 차량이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아마 전화를 많이 주실 거라고 <laughs> 예상이 되는데요. 이 차량 그리고 유리막 코팅 깔끔하게 깨끗하게 얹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더 빛이 나고요. 비가 오거나 눈이 와도 어, 이렇게 스르르 미끄러져 나가거나 아니면 물방울이 맺히는 것처럼 정말 이쁜 차량으로 <laughs> 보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 휠 복원 서비스 해드리겠습니다. 깨끗한 차량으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요. 어, 출고하실 때는 출고 정비를 한번 더 보고, 그리고 이 차량 엔진 오일과 항균 필터까지 교환을 해서 출고시켜 드리니까요. 어, 편안하게 상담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뒤에 있는 차량 가격을 안 말했네요. 이천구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어, 이십 년형으로 나온 모델 칠만 킬로미터 전국 최저가. 네, 시세 많이 보시는 분들은 단번에 아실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네, 전국 최저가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어, 그리고 오늘의 차량도 너무너무 좋으니까요. 어, 많이 많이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내일도 꼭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